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44큐브 2단계를 공식을 가르쳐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2단계는 이 44큐브의 모든 엣지를 맞춰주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는데 일단은 큐브를 섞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섞어 왔고요. 일단은 공식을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급 공식은 이 엣지 조각을 하나씩 맞춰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주황색, 하얀색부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조각을 찾아주시고, 그다음에 다른 주황색, 노란색을 찾아, 주황색, 하얀색을 찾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있네요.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니은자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상황이 되게, 이런 상황이 되면은 이제 공식을 써주면 됩니다. 이 밑에 맞춰진 조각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흐트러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맞춰진지 확인하고 없으면은 이 공식을 쓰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내려주시고, 이렇게 이런 니은자 할 때만 쓰는 공식입니다. 내려주시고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위로 해주시면은 이렇게 주황색, 하얀색이 이렇게 맞게 됩니다. 다음은 하얀색, 초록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니은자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이렇게 니은자가 만들어집니다. 니은자를 만들고, 쉽게 해서 니은자를 만들고 아까 그 공식 써주면 되죠. 밑에 확인하는데 맞춰진 게 없으니까 여기를 보고 공식 쓰시면 됩니다. 이 부분 내리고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위로 해주시면 맞게 되죠. 이거는 오른쪽 니은자인데 이번엔 왼쪽 니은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란색, 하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조각을 찾아주시면 되죠. 파란색, 하얀색 여기 있네요. 당겨서 이렇게 일자니까 이렇게 해서 반대쪽 이번 니은자를 만드는데, 이렇게 되면은 반대쪽 공식을 쓰시면 됩니다. 반대로 여기 내리시고 여기로 돌리시고 여기 내리시고 여기로 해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맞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맞춰 가시면 됩니다. 만들어 가시면 이번에도 이렇게 어딨지? 빨간색 조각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니은자를 만들어 주시고 공식을 쓰시면 됩니다. 여기 밑에 없으니까 여기를 보시고 내려두시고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위로 해주시면은 맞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하고 하면 되는데, 이거 맞추다 보면 마지막에 예외형이 나오는데 일단 그 상황까지 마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다 마치고 왔는데 마지막에 보시면은 이렇게 니은자를 만드시면은 이렇게 색깔이 겹칠 때가 있습니다. 얘가 파란색 주황색이고 얘가 파란색 주황색이죠. 근데 여기 주황색 주황색 초록색이고 주황색 초록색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이제 보시면은 얘하고 얘밖에 안 맞은 게 없습니다. 얘하고 이 엣지 조각밖에 안 맞은 엣지 조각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맞춰졌는데 여기서 만약 공식을 쓰시면은 이 조각이 이렇게 흐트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예외형 공식을 쓰셔야 되는데 예외형 공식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외형 공식은 니은자로 두시면 안 되고 이렇게 일자로 두셔야 됩니다. 만약 주황색 초록색이 여기 있으면은 주황색 초록색도 여기 있어야 되고 주황색 파란색도 여기 있으면은 주황색 파란색도 여기 있어야 되는 이렇게 이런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여기를 다음에 여기를 보고 공식을 쓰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이 두 칸을 옆으로 해주시고, 잠시만요. 공식이 잠시 헷갈려서 옆으로 해주시고 위로 옆으로 아래로 해주시고 내리고 앞면 내리시고 위로 해주시고 앞면 올리시고 원래대로 해주시면은 다 맞게 됐는데 잠깐만요. 공식을 또 잘못 썼네요. 아까 제가 한 번 더 내렸었네요. 일단 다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마지막에 안 맞는 상황 때 일자로 해주시고 옆으로 쳐주시고 위로 옆으로 아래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앞면 내리시고 내리시고 앞면 올리시고 다시 올리시고 옆으로 해주시면은 네, 이 부분이 맞게 됩니다. 아까 잘못 알려줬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이 두 엣지 조각밖에 안 맞는 게 없을, 이 두 엣지 조각만 안 맞을 때 이 공식을 쓰시면 됩니다. 일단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옆으로 위로 옆으로 아래로 네, 앞면 내리시고 이 부분 내리시고 앞면 올리시고 위로 올리시고 옆으로 해주시면은 다 맞게 됩니다. 엣지 조각이. 엣지 조각이 다 맞았고요. 엣지 조각이 다 맞았고 이러고 이제 다 맞추면 되는데 이걸로 444큐브 2단계를 마치겠고요. 내일 올릴 수 있으면은 3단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외형 공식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